안녕하십니까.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 에, 오늘은 정말 그 우리 총회의 암적인 에, 교회, 성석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성석교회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 총회 때 십이월 말일까지 양측은 공동회를 통해서 원만하게 재산을 나누도록 헤어지도록 해라. 그렇게 말하면 총회가 답을 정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편재영 목사 측과 지인남 장로 측 이렇게 갈려져 있는 그 교회 속에서 임시당회장으로 임창일 목사를 보낼 테니까 가서 임창일 목사는 편재영 목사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어, 원만하게 재산을 분할하도록 해라 했는데, 작년 여름인가요? 어, 그 성석교회 편재영 목사 측에서 교인들이 총회로 몰려와서 어, 아주 하룻밤을 새우면서 어, 총무를 닥달할 때 그 마음 약한 총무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바람에 사실은 이 싸움은 더 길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 편재영 목사는 그때 총회 결의를 나온 지 십이월 말까지 해결해라. 그리고 안 들으면 그때는 우리 총회 그쪽 관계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까지 총회가 강력한 조치를 해놨는데 십일월 달에 가처분 신청을 냅니다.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니까 가처분 신청을 내면서 어, 본안 소송까지 또 냈습니다. 참 우리 변 목사도 어, 젊은 분이 상당히 그 뭔가 마음으로 괴롭겠지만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야지요. 그저 내가 옳다 이런 주장만 해서 되겠습니까? 그런데 총회가 또 그동안 여러 그냥 그 말하면 저이 좀 악질적인 목사들이 어렵난 딴 사람들이 아픔을 나의 즐거움으로 삼기 위해서 아마 거기서 뭔가 좀 못된 짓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진행되지, 그렇지 않고서야 이게 여기까지 오겠습니까? 그런데 본안 소송을 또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두 차례나 다 진 거예요. 졌는데 이제 본안 소송으로 가자는 겁니다. 본안으로 가서 삼월 육일 서울중앙법원에서 재판이 벌어지게 되는데, 어, 물론 뭐 그동안 가처분을 두 번이나 줬으니까 결과는 뭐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습니다만은 장로 측에서는 일 심에서 이기면 뭐하냐. 근데 형은 이 심, 삼 심 대법원까지 갈 거다. 그럼 앞으로도 몇 년 걸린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교회 분쟁이라는 게 한 번 생기면 십 년은 딱 지나갑니다. 십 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냐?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는 겁니다. 교인들은 다 뿔뿔 흩어지고 성도의 은혜는 다 떨어지고 주고 치고받고 하는 동안에 변호사는 배부르게 지고 그리고 교회는 황폐해집니다. 당신들은 도대체 교회에 하나님을 섬기러 나온 사람이냐 아니면 교회를 파괴하러 나온 사람들이냐. 우리가 이렇게 물어볼 때 이분들은 내 욕심, 내 주장, 내 고집 이건 양보할 수 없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 목사 태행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하는데 십자가도 싫고 나 부인하기도 싫고 그리고 내 뜻대로 주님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시고 내 뜻대로 되게 하여 주소서. 이러고 나오니까 이 싸움은 끝이에요. 마음의 기쁨도 사라졌고 그저 주일날 거룩하다는 주일날 교회 와서 얼굴을 붉히면서 입에 거품을 물고 상대방을 욕하고 저주하면서 이걸 신앙생활이라고. 그래서 누구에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까? 교회가 부흥됩니까? 자녀들이 당신들을 보고 뭘 배울 게 있겠습니까? 여기서 끝입니다. 그리고 조금 한 걸음씩만 양보하셔서 더 밝은 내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전 것은 기억하지 마라. 옛적 일은 생각하지 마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우리 성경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전 것은 다 덮어두고 앞으로 잘 될 것만 생각하면서 이제는 그만 싸움을 멈추고 쥐었던 주먹을 펴고 손을 잡고 새 출발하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